자유한국당 홍인정 부대변인입니다. 현안 브리핑하겠습니다. 사대인지도 모르는 집권여당 대표의 외교 참사, 국민께 사과부터 하는 것이 도리입니다. 중국에게 대북 제재와 사드 보복에 대해서 한마디도 못하고 돌아온 추미애 대표의 방중에 대해 더불어민주당이 민망한 자화자찬만 늘어놓고 있습니다. 추 대표의 방중 직후 재야 언론에서는 집권당 추 대표의 친사대주의, 신사대와 같은 기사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집권여당 대표의 체면을 생각해 제1야당으로서 정중히 충고했지만 오히려 대변인은 전 정부 탓을 하며 아무 말 대잔치를 벌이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대변인 논평을 통해 추 대표가 현재 중국의 핵심 지도부를 만나 한중 관계의 조속한 회복과 한반도 평화를 역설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추 대표는 시 주석과 팬미팅 같은 짧은 포토타임에 말을 건넸다가 답변도 못 받았다는 보도가 나왔고, 왕후닝 상무위원과의 면담도 단독 면담이 아닌 여러 정당 대표들과 함께 만난 것에 불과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추 대표님께서 과연 역설할 시간이나 계셨는지 의문이 듭니다. 안타까운 마음에 추미애 대표와 더불어민주당에게 정당 외교는 어떠한 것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유한국당은 2014년 시진핑 중국 공산당 총서기와 당 대표 간 당수회담을 개최한 바 있습니다. 257개 정당 중 하나로 참석한 추미애 대표의 방중과 달리 중국 공산당은 자유한국당을 단독으로 공식 초청하였습니다. 당시 대변인단 일행은 시진핑 주석과 면담도 진행했습니다. 또한 방중 기간 중국 측이 대표단의 이동 동선에 대해 각별히 신경을 쓴 것이 화제가 된 바 있습니다. 이번 추미애 대표의 방중은 그동안 구축해놓은 대한민국 정당 외교 수준을 심각하게 격하시킨 외교 참사와 다름없습니다. 더불어민주당과 추미애 대표는 민망한 자화자찬이 아니라 우물안 개구리식의 미천한 정당 외교 수준을 먼저 반성해야 합니다. 집권여당 대변인 또한 매를 버는 논평으로 외교 참사에 물타기를 하려다 번지수를 잘못 찾는 경거망동을 하지 않길 바랍니다. 2017년 12월 7일 자유한국당 부대변인 홍인정.